기술과 영업력, 그 균형의 중요성. 인터넷과 홈페이지 제작이 급속히 활성화되던 시기가 있었다. 그때 시대의 흐름에 맞춰 나 역시 웹페이지 제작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다. 당시만 해도 컴퓨터 학원에 다녀본 적도 없었고 컴퓨터 관련 지식도 전혀 부족했다. 인터넷이 보급되며 웹페이지 제작이 각광받을 때 나는 그 물결을 따라잡기 위해 독학을 결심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다. 기본적인 용어조차 이해하기 힘들었고 무엇보다도 그때 나와 함께 공부하던 친구들은 컴퓨터에 대한 기초가 튼튼한 사람들이었다. 나는 그들과 비교하면 너무나 부족한 상태였고 그들처럼 충분한 기초 지식 없이 바로 실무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다. 그래도 나는 물러설 수 없었다. 책을 보고 인터넷을 검색하며 하나하나 배워나갔다. 나만의 방식으로 끊임없이 시도했고 그 덕분에 어느 정도 기술적인 부분을 익힐 수 있었다. 그러나 그들처럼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지식에는 차이가 있었다. 내가 독학으로 얻은 지식은 표면적인 것들이었고 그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웹페이지 제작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지만 내가 알게 된 것은 기술만으로는 사업을 오래 유지할 수 없다는 사실이었다. 비록 나는 기술적으로는 부족했지만 사업에 대한 열정과 영업으로 터득한 장사수완이 나를 이끌어 주었다. 기술이 뛰어난 친구들은 그 후로 계속해서 이 분야에서 활동하지 않았다. 그들의 경로는 달라졌고 결국 기술보다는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영업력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을 했다. 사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돈이다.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나 기술이 있어도 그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고 사람들에게 그것을 어떻게 팔 것인가 하는 영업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기술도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사업을 운영하는 동안 끊임없이 느꼈던 것은 결국 성공적인 사업을 위해서는 기술력보다 중요한 것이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는 능력, 즉 영업력이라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컴퓨터 공부를 계속하고 유튜브나 에이아이 활용 기술을 배우기 시작한 것도 바로 그때의 경험이 뒷받침되어 있었다. 내가 사업을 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지식에 대한 욕구 때문만은 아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그 기술을 어떻게 실용적으로 사용하고 시장에서 팔아내는지가 가장 중요한 문제임을 나는 여전히 믿고 있다. 결국 사업을 지속하는 데 필요한 것은 기술력보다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아는 통찰력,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맺어가는 능력이다. 그때의 경험은 나에게 큰 교훈이 되었고 현재까지도 나의 사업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되었다.